건강하게 자라난 농산물이 지금껏 거쳐왔던 수많은 경로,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마주한 유통비용 증가, 신선도 하락, 탄소 배출량 증가 등의 다양한 어려움들. 이러한 유통 경로가 단순해진다면 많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그렇게 도매 거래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탄생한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농산물 도매 유통의 새로운 혁신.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으로 접속을 시작합니다. 현재 농산물 도매 유통은 오프라인 도매시장을 경유하는 방식이 주요 유통 경로로 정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거래 단계마다 상품이 이동하면서 물류의 비효율성 및 비용의 증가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모든 산업에 디지털이 접목되고 있는 지금, 농산물 도매시장 역시 디지털 혁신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렇다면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이란 무엇일까요? 생산에서 산지 수집 및 선별 포장 단계를 거쳐 도매시장으로 반입된 뒤 경매를 통해 도매시장 법인에서 중도매인을 거쳐 다시 소비지 유통 단계로 이어지며 수많은 단계를 거쳐야 했던 기존의 도매시장과 달리 판매자에서 구매자로 바로 연결되어 거래가 체결된 후 물류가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입니다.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은 물류가 최적화되고 시공간 제약 없이 전국 단위 통합 거래가 가능하도록 온라인 도매 거래 플랫폼을 구축 및 고도화합니다. 또한 유통 주체 간 거래 제한을 폐지하는 등 온라인 도매 유통의 효율성을 제고할 것입니다. 시장 범위, 운영 및 거래 주체, 거래 방식, 대상 품목, 수수료, 기타 사항 등 세부 운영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혁신을 향해 나아가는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의 세부 운영 계획에 대해 소개합니다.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은 정부의 지도감독하에 에이티에서 운영을 맡게 되는데요. 정부는 시장 운영자로 하여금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을 개설하여 운영하게 하고 안전성 관리 및 행정처분 등 지도 및 감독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에이티는 거래 플랫폼을 구축 및 고도화, 거래 활성화 지원 등 시장 운영 및 관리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의 거래는 온라인 도매 판매자와 온라인 도매 구매자가 참여하게 됩니다. 온라인 도매 판매자는 산지로부터 위탁 또는 매수하거나 직접 판매 방식으로 구매자에게 판매하는 법인을 의미합니다. 또한 온라인 도매 구매자는 온라인 도매 판매자에게 상품 구매 후 소매업체 등 소비시장에 분산하는 사업자를 의미합니다. 이때 오프라인 도매시장에서 지정 허가받은 도매시장 법인, 중도매인 등은 승인받은 것으로 의제합니다. 다음으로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의 거래 품목은 시장 출범 시 청과, 축산, 양곡 등 온라인 거래가 용이한 서른여덟 개 품목을 우선 거래한 뒤 향후 의견 수렴을 통해 거래 품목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대금 정산의 경우 구매자의 편의성을 고려하여 다양한 정산 방식을 허용하며 구매자가 상품 인수 및 구매 확정 후 다음날 즉시 판매자에게 판매대금 정산을 하게 됩니다. 그중 통합정산소의 운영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회원 가입 시 가상계좌를 일 구좌씩 배부하며 네 가지의 정산 절차를 거쳐 운영될 예정입니다. 온라인 도매시장 활성화와 안정적인 정산소 운영을 위한 결제자금을 확보하여 구매자의 현금 유동화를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거래 체결 이후 상품 물류의 경우 판매자 책임하에 구매자에게 직배송하는 방식이 기본이며 운송 경로별 최적 견적 및 차량 매칭 서비스와 함께 실시간 위치 추적 서비스 등 판매자에게 편의를 제공하게 됩니다. 또한 출하 농산물의 안전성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고 품목별 특성을 고려한 최적의 거래 규격을 마련합니다. 나아가 분쟁이 발생하게 될 시 일 단계로 당사자 간 자율 합의를 우선으로 하며 다음으로 거래중재관을 통한 현장 중재, 분쟁조정위원회 의결 등 총 삼 단계의 분쟁조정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수수료의 경우 플랫폼 이용 수수료, 정산 수수료, 위탁 수수료로 구성되며 기존 도매시장보다 수수료 상한이 낮게 설정됩니다. 뿐만 아니라 출범 초기 안정적 정착을 위하여 플랫폼 이용 수수료를 삼 년간 면제하고 보증보험 증권 수수료를 사십 퍼센트까지 지원하는 등 다양한 지원 제도를 마련합니다. 판매자, 구매자에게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의 이용 방법 및 유의사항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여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합니다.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이 오픈함에 따라 다양한 기대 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산지 출하의사 결정의 정보 인프라가 향상되고 농산물 유통주체의 정보 경쟁력이 강화되며 장벽 없는 전국 단위의 농산물 유통망이 생김과 동시에 거래 단계의 축소와 유통 비용이 절감되는 등 농산물 유통 전반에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도매법인, 중도매인을 경유하는 도매 유통 경로가 산지 조직과 소비지 유통 주체가 직접 도매 거래를 하거나 중간 유통 단계가 한 개 이상 줄어드는 등 다양한 유통 경로가 새롭게 창출되어 각종 농산물에 최적화된 경로가 탄생합니다. 나아가 이전에 지방에서 필요한 농산물이 서울을 거쳐서 다시 내려가는 방식이 없어지고 산지에서 지방 수요처로 바로 물류가 이루어지는 새로운 유통 경로가 생겨남으로써 유통 경로가 축소되고 비용이 절감되어 생산자와 소비자에게 모두 도움이 되는 새로운 시장이 생겨납니다. 대한민국의 농산물 유통을 혁신할 농산물 온라인 도매시장, 농림축산식품부와 에이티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함께하겠습니다.